네, 안녕하십니까. 청렴 퀴즈 온 더 블럭의 1, 2 큰 자기.
1일 작은 자기입니다. 큰자기님, 여기가 지금 어디죠?
여기서는 조용히 해야 돼요. 여기에 우리가 만날 오늘의 자기님이 계시거든요. 저희 한번 들어가 볼까요?
가시죠.
네, 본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의 자기님은 국가철도공단의 기획본부장이신 윤여철 본부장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근데 작은 자기 지금 너무 긴장한 것 같은데요.
네, 제가요?
네, 왜 이렇게 긴장했어요?
아무래도 긴장할 수밖에 없는 자리라서 조금.
<laughs> 네, 오늘 모신 우리 윤여철 본부장님은 저희 윤리경영부의 이제 총괄 책임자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저와 작은 자기가 속해 있는 윤리부의 총대장님이시죠.
그렇게 얘기하니까 오히려 내가 더 부담이 되는데?
네, 아닙니다. 본부장님 부담 없이 편하게 얘기해 주시면 되십니다.
뭐 작은 자기님도 좀 긴장 푸시고.
네, 그렇습니다.
네, 본부장님이 되시고 나서 좋은 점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글쎄요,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뭐 이렇게 큰 방을 혼자 쓸 수 있다는 거
아, 너무 부럽습니다. 아유.
본부장님, 혹시 어떻게 하면 본부장이 될 수 있을까요?
쉽지 않은 문제긴 한데, 규정에 따라서 공정하고 투명하게 업무 처리를 하면서 권한을 이용한 갑질 등 어떤 주변에 그런 갑질 행위를 하지 않으면서 그 하나씩 자기 일을 해오다 보니까 이 자리까지 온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우리 공단에 근무하다 보면 큰 대규모 예산을 집행하다 보니까 외부로부터 유혹도 많이 생기는데 공직자로서 부끄럽지 않게 하는 마음의 준비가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제 본부장님이 되고 나서 아쉬운 점은 없을까요?
제일 큰 거는 이제 책임감이겠지만, 뭐 책임은 또 제가 또 짊어지고 가야 될 몫이고, 큰 방에 혼자 생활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찾아오는 사람은 뭐 무거운 주제 가지고 찾아오는 처장들, 부장들밖에 없다 보니까 좀 예전에 직원들하고 같이 즐겁게 그 대화하면서 근무했던 시절도 생각나고 그렇습니다. 예.
혹시 그러면 막 직원들이 본부장님 밥 사주세요 하고 막 그런 얘기는 안 하나요?
오히려 그런 직원이 없어서 <laughs> 제가 밥 사주겠다고 하면 피하는 직원들은 많이 봤는데.
설마 다들 본부장님과 식사를 하고 싶어 하는데.
그렇죠. 아니, 직원들이 본부장님 얼마나 좋아하는데요.
네.
정 대리님 오늘 저하고 같이 식사.
아니, 저 본부장님, 저 다이어트 중이라서.
네. 기회가 자주 있는 건 아닌데. 네. <laughs> 알았습니다. 한번 샀어요.
이번에는 청렴과 관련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본부장님께 있어서 청렴이란 무엇일까요?
청렴.
청렴이란 마스크라고 생각합니다.
마스크요?
네. 요즘 그 코로나로 모든 분들이 어렵게 생활하고 계시는데 마스크 없이는 밖에 나갈 수도 없고 생활이 안 되다 보니까 지금 우리 시기에 가장 필요한 것은 그 생명을 지켜주는 마스크처럼 우리에게는 청렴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아, 맞습니다.
청렴이란 마스크처럼 필수적이고 생존에 이제 가장 필요한 것이 청렴이다. 네, 좋은 말씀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갑작스럽게 청렴으로 이행시 부탁드리겠습니다, 본부장님.
청?
청렴 참 어렵죠?
그럼 렴.
렴?
염려 마세요. 나 자신에게 부끄럽지 않게 행동하면 됩니다.
이거 너무 사전에 준비를 해오신 것 같은데요, <laughs> 본부장님.
아.
괜찮았나요?
역시 윤리의 총괄 책임자 다우십니다.
본부장님, 그러면은 청렴 퀴즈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몸풀기 게임을 할 텐데요. 5초 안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 들어가겠습니다. 공단 청렴도 1등급 대 로또 1등 당첨.
하나, 둘, 셋, 넷.
공단 청렴도 1등급.
<laughs> 본부장님, 말씀을 많이 더듬으셨습니다.
<laughs> 본부장님, 5초가 지난 것 같습니다.
잠깐 망설였습니다.
<laughs> 본부장님, 그러면은 제가 두 번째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기획본부 회식비 쏘기, 이사장님과 단둘이 식사하기.
기획본부 회식비 쏘기.
<laughs> 이거 저희 다 게시가 됩니다만, 네, 괜찮으시겠죠?
아니, 그럼 이사장님도 보신다는,
네. <laughs>
본부장님,
그럼 다시 한번 물어보시겠습니까?
다시 한번 할까요?
아유, 저희 후배들한테 밥을 사주고 싶으셔가지고 그러신 걸로.
아, 예. 예. 번복하지 않겠습니다.
아, 본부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 코너입니다. 저희 청렴 퀴즈가 남았는데요. 본부장님 도전하시겠습니까?
당연히 도전해야죠.
네, 그러면 제가 청렴 하면 퀴즈 이렇게 외쳐주시면 되십니다. 청렴 퀴즈!
퀴즈!
공직자가 직무를 수행할 때 자신의 사적 이해관계로 공정하고 청렴한 직무 수행을 저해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내용을 담은 법안으로 2021년 4월 29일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이 법안은 지난 3월 LH 직원들의 부동산 투기 사태를 계기로 법안 처리의 속도가 붙은 바 있습니다. 이 법안은 무엇일까요?
공직자 이해충돌방지법 맞나요?
네, 맞습니다. 역시 본부장님이십니다.
본부장님, 그러면 이제 상품을 나눠드릴 텐데요. 한번 뽑아보실까요?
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핸드폰 충전 케이블입니다. <laughs> 정말 아유, 가장 약소한 상품으로 이렇게 당첨이 되셨습니다.
네, 본부장님, 됐습니다.
약속한 거니까 받아도 되는 거죠?
아유, 그렇죠, 본부장님.
아우, 네.
이거는 부정청탁이 아닙니다. 저희가 드리는 것은 받으셔도 괜찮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저희 이제 마무리는 이제 청렴도 1등급 화이팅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본부장님 오늘 촬영에 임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청렴도 1등급 화이팅!
화이팅!